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생산기술연구원 한국금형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성입니다. 첫 직장이 금형그룹이었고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아마 한국금형센터라고 부천에 있으니까요. 한번 기회 되시면 언제든지 오시고요. 제 부탁을 받아서 이걸 설명했는데 좀 금형기술사회 이 행사에서 발표할 때 좀 많이 아카데믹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연구소다 보니까 좀 안 되는 거, 그 다음에 미래적으로 좀 도움이 되는 거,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하고요. 연구소에서 사실은 가능성, feasibility만 보여주더라도 그거를 보시고 하시면은 상당히 이제 개발비용이랄지 하실 수 있을 텐데요. 오늘은 아까 서두에서 경량화라고 하셨는데 목적은 그냥 호기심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2015년에 시작을 했고요. 그 결과 중에 좀 그래도 보여드릴 만한 거를 오늘 말씀드릴 테니까요. 사실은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겠다라고만 생각하신다면 나중에 큰 여러 가지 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제일 중요한 게 직물 강화. 직물 강화라는 게 이제 저도 이제 박사학위는 unidirectional 갖고 stacking layer 적층해 가면서 autoclave에다 하는데 상당히 이제 long time 오래 걸리고 비용도 비싸고. 근데 이제 금형그룹에 있다 보니까 제일 빠른 공정이 사출 공정이더라고요. 한번 어떻게 해볼까 하는 거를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코팅 좋아요. 맞아,
예, 워낙 각 자료에 출처는 했으니까 여기는 꼭 동영상 아마 아시는 분도 계시지만 한번 좀 됐지만 그래도 한번 보시는 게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는 woven fabric 자체가 상당히 flexible합니다. 그래서 BMW 같은 데는 저거를 하나 이제 형상, 면상을 만드는데 잘 만들긴 하죠. 근데 되게 꽤 오래 걸리는데 한번 꼭 동영상을 보시고요. Woven fabric은 어차피 직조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mechanical하게 좀 장점이 제가 볼 땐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이 사실은 경량화라는 걸 따졌을 때는 두 가지겠죠. 두 가지. 그러니까 우선은 density가 우선은 낮아야 될 겁니다. Density가 낮아야 되고, 근데 density가 낮으면서 강도는 높아야 돼요. 그러니까 Density는 높으면서 왼쪽의 그림입니다. 근데 보시면은 이제 우드부터 뭐 세라믹 있는데 CFRP 위치가, composite 위치가 상당히 높게 있고요. 문제는 강도가 높아지면은 toughness가 사실 떨어지죠. 그러니까 강도가 높은데 잘 나중에 못 견디면 끊어지는 거니까. 그래서 사실은 composite 복합재가 사실 80년대에 사실 hot issue였습니다. 저도 그때 그걸 했는데 결국에는 이제 복잡성 때문에 좀 무너졌다가 다시 이제 요새 전기차 이것 때문에 꼭 차에만 쓸 수는 아닌 거고요. 제가 봐도 요새 TV 사이즈도 무지 커지더라고요. 커지는데 제가 한번 그 한 75인치인가 그냥 커버만 한번 들어보니까 너무 무거웠어요. 그죠? 가벼운 건 좋은 거죠. 그래야 물류 비용도 절약할 거고. 물류 비용이 사실은 개발 비용만큼 되리라고 저는 아무래도 연구하는 사람인데 제가 볼 때 돈 버는 거는 물류에서 더 벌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density, 강도, toughness를 생각을 하셔갖고 거기에 그 장점 있는 걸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카본 파이버의 물성이 있는데 그 tensile strength가 상당히 높죠. 3950. 뭐 아시겠지만 지금 단위가 메가파스칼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강재가 210 메가파스칼이니까 예, 상당히 어마어마한 거죠. 그러면서 modulus는 거의 비슷하고 그러면 상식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끊어지기는 쉬울 텐데 강도는 견디다가 안 되면 끊어지겠죠. 근데 보통 이제 그 폴리프로필렌 같은 거라든지 이런 폴리머들에 보시면은 사실은 modulus나 strength는 상당히 다운돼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생각은 뭐냐면은 이 composite 한 사람들이 그래, 강도는 더 쉽게 표현드리면 우리 건물 질 때 철근 콘크리트 넣지 않습니까? 똑같은 겁니다, 사실은. 철근 콘크리트에 load carrying은 철근이 하고 전체를 유지시키는 거는 시멘트가 하는 것처럼 사실 그래서 composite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몇십 년 전에는 전부 thermoset base였습니다. 열 경화성 수지죠. 예. 근데 아마 지금 환경 규제 때문에 thermoset의 큰 단점은 recycling이 힘들고 거의 안 된다는 거죠. 결국에는 이걸 만들어서 수출하시려면 recycling이 돼야 된다는 걸 꼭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자료들 보면 이렇게 이제 자동차에 있고 아마 여기 이제 금형 관련된 분들이 많으시니까 저희도 연구소 와서 뭐 거의 이제 나일론에다가 글라스 파이버 넣거나 뭐 그거를 좀 더 많이 넣으려고 short fiber죠. Random short fiber. 근데 쉽게 가다가 또 어떻습니까? Load carrying이 생각만큼은 안 되는 것 같은데 문제는 뭐냐면 파이버 오리엔테이션 때문에 내가 원하는 대로 안 해서 점점 더 복잡해지죠. 예, 많이들 겪으셨을 거예요. 저도 여기 오기 전에 지금 그 배향성 때문에 강도, 강성 이런 문제를 겪고 있는데요. 나중에 자료들 그대로 오늘 발표드린 거는 보여드린 자료 그대로 있으니까요. 한번 사이트 보시면서 그대로 한번 공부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short fiber를 쓰는 거 많이 쓰고 있고요. 앞으로도 더 계속 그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short fiber를 썼을 때 strength를 더 좀 강도, 인성, 아까 있는 strength와 toughness를 좀 더 할 거고요. 근데 discontinuous fiber의 한계성이 있거든요. 근데 woven fabric을 넣으면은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load carrying이 될 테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저 사실은 제가 2015년에 내부 이제 이런 거 하겠다 하고 발표했을 때 첫 장이었는데, 뭐 사실은 그 카본 자체, 그 fiber 자체가 뭐 보통은 한 직경이 8마이크로 정도, 7마이크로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실 하나죠. 상당히 적죠. 통상 한 단면 한 1mm 제곱미터 정도가 하중을요 600kg 정도 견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단면 1 제곱, 아, 저 직경 1mm가 어마어마한 거죠. 근데 0.7마이크로나 8마이크로면은 뭐 안 되겠냐? 아니죠. 이것들을 다발로 넣어서 이제 제공이 되고 있고요. 실질적으로는 전부 thermoset base이기 때문에 보통 composite이 원래는 항공기 부재, 예, 상당히 뭐 아시는 것처럼 하나 전부 autoclave로 한 다음에 엑스레이로 전수검사를 합니다. Defect가 하나라도 있으면 안 되니까요. 그 다음에 많이 쓰였던 게 탱크류죠. Filament winding으로 많이 써서 이거 아주 강도가 높으니까 설계를 잘해서 쓰고 있고요. 보통 이제 맨 위에 참 보시면 낚싯대들, 뭐 낚시하시는 분들 보시면 이제 unidirectional을 갖다가 결국 이제 오리엔테이션을 뭐 0도, 30도, 45도 뭐 이렇게 조정하면서 이렇게 그 다음에 curing을 하겠죠. 맨 아래에 있는 거는 뭐 자동차의 이제 chopped fiber 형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SMC가 사실은 sheet molding compound는 일종의 prepreg인데 short fiber에 들어간 거니까 그걸 갖다 놓고 압축 성형을 합니다. 근데 사실 강도가 thermoset base인데 상당히 높게 나옵니다. 중장비에는 많이 쓰고 있는데 사실은 이제 왜 자동차를 못하냐 했을 때는 어떤 환경적인 문제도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중장비 자체가 자동차보다는 소요되는 수량이 그렇게 비교적으로 하니까 저긴 적합한 거겠죠. 근데 그러면 continuous fiber를 갖다가 일반 thermoplastic하고 어떻게 해볼 건가, 이런 게 하나의 호기심에서 시작이 된 거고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것은 우선 carbon fiber는 woven fabric입니다. 직조된 거죠. 날실, 씨실처럼 직조된 거고, 그 다음에 thermoplastic 레진을 쓴다는 것. 즉 강도는 woven fabric이 맞고, 그 다음에 환경, 그 다음에 이거를 같이 있게 해야 되니까 친환경성을 고려한 thermoplastic, 리사이클링 가능하니까요. 그 다음에 플러스 이제 생산성을 어떻게 높일 건가, 이 세 가지를 한번 목적을 놓고 이걸 한번 해보자 하는 게 시작이었습니다. 오른쪽에 그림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오늘 보여드릴 자료에 보통 이제 fabric, woven fabric이 1K, 뭐 3K 돼 있는데 이 K라는 게 이제 그 안에 있는 다발수입니다. 아까 8마이크로 정도가 1K는 여기 보시면 한 가로 세로 봤을 때 그게 1000개씩, 오른쪽은 3000개가 있는데 이거 사실 다 파는 거니까요. 국내 카본 업체에서 파는 거니까 뭐 이걸 만들어야 된다 고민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이 그림 보시면은 이제 왼쪽은 이제 폴리머 매트릭스를 thermoset으로 쓸 거냐, thermoplastic으로 쓸 거냐 이렇게 좀 나눠봐야 되죠. 근데 thermoplastic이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은 discontinuous fiber가 아닌 continuous fiber에 그 다시 UD가 아닌 woven fabric으로 한번 해보자 하는 거니까 잘 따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 그림이 가장 오늘 말씀드릴 가장 컨셉 다이어그램입니다. 보신 것처럼 만약에 그 아까 있는 1K, 3K woven fabric, 그냥 여러분들 갖고 계신 천입니다. 천. 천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말랑말랑 흐느흐능합니다. 그 천을 갖다가 플라스틱 제품의 강도를 높이기 위해서 금형에 어떻게든 안착을 시켰다 하죠. 뭐 이제 이게 금형 기술이 사실 필요하겠죠. 금형에다 안착하는 기술을. 되게 film insert molding 같은 경우는 더 안정화되어 있고요. 근데 film insert molding을 하더라도 그때는 상당히 stiffness가 있는데 이건 거의 그냥 천입니다. 천. 예, 흐느적하니까 바람만 불어도 이렇게 된대. 그걸 놨을 때 이제 사출을 하게 되고, 보통 load carrying에서 강도에서 두 가지 focusing이 있을 겁니다. 이 저 woven fabric을 center line에 놓고 싶으신 분들 계실 거고, 양 사이드로. 그거는 뭐냐면 내가 in-plane 상태에서 load carrying만 필요하면은 가운데 놓으시는 게 편하죠. 그 다음에 bending이 들어간다, 굽힘이 들어가면은 양 사이드로 봐주는 게 좋고, 그거는 honeycomb structure입니다. 사실 근데 가운데 놓는 것도 사실 만만치는 않죠. 지금 try는 되고 있습니다. 근데 아이디어들도 나오시는 것 같고요.
저희는 이제 양쪽에 넣어야 되는데 사출하면요, 그냥 다 sweep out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있는 그 패브릭이 공극이 있었죠. 틈새가 있습니다. 틈새들이 틈새들이 이렇게 겹쳐서 나중에 사출 자체가 안 됩니다. 그걸로만 뭐 무수히 했고. 그래서 여기서는 뭐냐면, 아, 그러면 억지로 이거 안 되는 거를 할 필요 없이 양 바깥에 메쉬 구조. 그러니까 그걸 더 쉽게 말씀드리면 그냥 모기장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걸 좀 한번 넣자. 자, 그러면 그 모기장 넣는 소재를 뭐로 해야 될 건가? 보통 stiff하면 좋죠. 강도가 있는 거. 그러면 이제 그거는 metal composite이 될 수도 있고요. 오늘 발표드릴 거는 거의 metal composite에 비슷한데 아마 동종, 만약에 injection을 폴리프로필렌으로 하면 PP로 mesh하면은 상당히 일체화가 더 잘 될 거고요. 그건 향후에 지금 계획 중에 있으니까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메뉴에 보시면은 공극 사이에 저게 한 200미크론, 400미크론 되는데 400미크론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저게 그 평평한 쪽이 폴리프로필렌이거든요. 안 나오죠. 예. 보통 이제 왜냐면 뭐 PP가 워낙 viscosity가 높다 보니까 그다음에 표면 장력 효과도 있어서 사출하면 넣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근데 오른쪽 아래 B 그림을 보시면은 예, 결과적으로 이제 채워지는 게, 예, 채워진다는 게 확실히 보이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예, 보통은 이게 이제 고려해야 될 게 사실 필드에서 저거 woven fabric 갖고 요거에 뭐 강도 설계하는 벌써 한 10년 전에 엄청난 이것들에 대한 theoretical한 논문들도 있습니다. 근데 사실 현장에서는 그걸 접목하기가 힘들죠. 심플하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과연 침투를 시키려면 그 뭐가 가장 중요한 파라미터인가? 사출성에서는 일종의 Darcy rule을 따르면 압력 gradient가 높으면 좋겠죠. 그 다음에 점도는 낮을수록 좋겠죠. 근데 생각만큼 저희가 이제 가장 viscosity가 낮은 것 같고도 해봤는데 만만치는 않게 됩니다. 결국에는 모르는 계수 하나의 투과율의 계수들도 고려해야 되는 거고, 그거는 empiric 실험적으로 아마 찾으면 돼야 되는데, 보신 것처럼 함침이 됐으니까 여러 가지 해보실 수 있다는 거는 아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저기 보시면은 이제 각각의 패브릭에 그 다음에 1K, 3K, 그 다음에 지금 메쉬는 알루미늄을, 왜냐면 저희가 저 메쉬 구조를 갖다가 우선은 저 자체 만드는 게 되게 크니까 국내에서 하여튼간 팔고 있는 망 구조들은 다 이렇게 사다가 저희가 오늘 자리에서 한 6가지 정도, 6개 정도를 해봤는데, 문제는 뭐냐면 소재가 틀리고 공극이 틀립니다. 근데 우연찮게도 저거는 잘 맞았기 때문에 하나의 기준이 될 것 같고요.
Density랑 porosity. 예, 여기 density는 뭐냐면 인치당 카운트 수. 그러니까 인치 길이 한 방향으로 봤을 때 1인치 안에 몇 개가 있냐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Weight도 있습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우선은 오늘 보여드릴 건 한 6개 망구조를 해봤으니까 잘 안 되는 저기 보신 것처럼 잘 안 찬 거는 안 쓰시면 되겠죠. 근데 여기서는 M5 아까 알루미늄 mesh였고 저런 thickness에 average porous가 있는 걸 쓰니까 잘 차더라. 이제부터 여기서부터 이제 채워나가는 걸 더 이제 하는 거죠. Fabric을 더 몇 개씩 더 집어넣는 겁니다. 컨셉 자체가 이제 바깥쪽에 하니까 여기서 cyan 색깔이 이제 mesh라고 보시면 돼요. Mesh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그 회색에 가깝죠. 그게 이제 woven fabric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걸 갖다가 이제 금형에 잘 안착이 시켜야겠죠. 예. 사실은 저희는 이제 그냥 연구소에서 연구하는 단계니까 아주 심플한 형상을 놓고, 예, 이렇게 안착을 잘 수작업으로 해서 했고요. 사실 모든 게 그런 것 같습니다. 요새 저희도 내부적으로는 AI를 넘어서 저희는 지금도 multi XR, 요새는 DNA를 모르고는 일이 안 되는 추세라, 예, 데이터 네트워크 AI 쪽으로 가고는 있는데, 저는 더 하나 생각하는 게, 앞 발표에서도 가공이 되게 중요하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또 중요한 게 제가 볼 때는 뭔가 이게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사실은 개발 비용인 것 같습니다. 결국 사람이 하는 거는 한계가 있고요. 거의 저는 자동화라는 단어는 되게 싫어하고 무인화. 결국 무인화 하려는 게 인공지능도 필요하고 smart factory도 필요하고 하기 때문에 사실은 결국은 해야 되고 점점 이 고령화돼 가고, 그 다음에 뭐 더 잘 아시는 것처럼 MZ세대, 저희 아들도 딱 MZ세대인데 아주 그냥 생각이 저희 때랑 또 벌써 완전히 다 틀립니다. 이렇게 힘들게 고생하는 것보다 아니, 내가 먹고 사는 수만 벌어서 내 인생을 하겠다는 게 MZ세대에 그게 나쁘다고 생각은 안 합니다. 예, 시대가 변해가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오토메이션, 그러니까 무인화 할 수 있는 거, 자동화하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아까 맨 첫 페이지에 BMW 보시면 상당히 수작업을 다 줄여놨거든요. 그렇게 해야 정교한 걸 만들 수 있겠죠. 네. 이게 이 자료는 보시면은 이제 그 형상에 대해서 그 아까 있는 걸 놓고 사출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대신 injection molding 할 때는 제일 중요한 게 Injection pressure 자체를 그 다음에 gate design이 되게 중요할 겁니다. 저희가 많은 트러블을 해보니까 gate design이 되게 중요했고요. 아시는 것처럼 injection pressure 자체는 processing condition에 따라서 드라마틱하게 변하거든요. 그러니까 low pressure로 사출이 될 수 있을 정도로 하는 게 되게 중요한 키포인트고, 이런 것들은 사실은 현장에서나 시뮬레이션으로 먼저 찾아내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실험에 사용했던 조건들이고요. 보시면은 이제 함침이 안 되는데, 자, 전제가 뭐냐면은, 그럼 이 타겟을 아까 자료는 거대하게 보내드렸는데, 사실은 이거를 만약에 안정화하게 하려면은 사실 compression molding을 하는 게 좋습니다. Compression molding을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cycle time이 되게 길어나겠죠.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사출이면 아무래도 100% 완벽히 그 함침이 되리라고는 보장을 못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된 제품이지만 나중에 물성이 향상되고 이랬을 때 어디에 쓸 거냐? 이거는 시장의 문제인 것 같고요. 저는 사실은 원래 이거 시작했을 때 이런 거 다 그냥 안전에는 좀 상관없는데 경량화가 필요한 거. 예를 들어서 드론 같은 거. 드론 사실 거기에 composite이 많이 쓰이거든요. 그 다음에 향후는 아직은 좀 저희가 최근 들어서 뭐 아시는 것처럼 UAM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저께 기사 뜬 거 보셨겠지만 하늘을 나르는 오토바이. 근데 여기 때는 아마 생산성보다는 그 제품의 완결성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 fiber에 함침 안 된 게 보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걸 사실은 그 prepreg을 먼저 다 만들어서 완전히 함침된 것 같고 compression, thermoforming을 하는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이거는 용도에 따라 저희는 그냥 이거 안 찾는데 아닙니다. 이거 갖고도 기계적 물성이 올라가니까 좀 경량화가 필요한데 어떻게 보냐의 관점일 것 같습니다. 예, 그 자료들에 보시면 이렇게 아마 아까 말씀드린 1K, 3K, 저 fiber가 거의 직경 한 8마이크로 말씀드렸잖아요. 그것들 보시면은 이렇게 함침이 안 됐는데 어쨌거나 전체를 그 다발을 1K 감쌌는데 감싸고 그 내부까지 더 함침을 thermoplastic으로 해줄 수 있으면, 이건 사실 소재하시는 분하고 더 협의를 해야 되는 것 같고요. 근데 viscosity 자체가 워낙 통상적으로요, 제가 보니까 thermoset 대비 thermoplastic의 viscosity는요 몇백 배, 몇천 배 이상이거든요. 끈적끈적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건 인정을 하고 넘어가시죠. 이건 잘 안 됐던 겁니다. 예, 최종적으로 아까 있는 그 woven fabric을 한 장 넣은 경우와 두 장 넣은 경우 mesh를 썼더니만 보시는 것처럼 완벽히 함침이 돼서 나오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잘 보시면은 그 그러면 mesh가 있는 접촉 부분은 어떻게 되냐? 아무래도 이제 사출이 들어가면서 감싸긴 하는데요. 현재에서는 지금 알루미늄 mesh를 썼잖아요. 근데 사실은 나중에 이제 같은 계열의 폴리프로필렌 mesh가 만들어진다는 전제하에서 그걸 쓰게 되면 일체화 시키는 거겠죠. 사실은 일종의 remelting을 가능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하신 게 보면 하얀 게 그 하얀 점이 mesh 간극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그 다음에 검은 옆으로 있는 게 woven fabric입니다. Wall side에 보신 것처럼 잘 함침이 되어 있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요걸 갖고 저희가 이제 조합을 여러 가지 woven fabric을 한 장 넣거나 두 장 넣거나 이런 것들을 했을 때 잘 보시면은 그냥 오른쪽에 그 virgin PP, 그러니까 그냥 폴리프로필렌 자체에 tensile test를 해보면 오른쪽 맨 아래처럼 이렇게 상당히 ductile한 쭉 늘어나겠죠, 하중에 대해서. 근데 여기다가 한 장을 woven fabric 한 장을 넣고 그 다음에 그게 2번, 2번은 woven fabric만 양 사이드로 하나만 넣은 겁니다. 그 다음에 뒤에 4MF는 4장, 4장이죠. Woven fabric 양쪽으로 2장씩 했을 때, 그 다음에 이제 fiber의 volume fraction하고 modulus 잘 보시면은 이런 mesh 했을 때 mechanical property가 상당히 올라가면서도 인성, 그러니까 연신이 어느 정도씩 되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사실은 지금은 injection molding으로 여기까지 오는데도 힘들었는데 virgin 대비 3.4배 정도는 올려놓은 거죠. 근데 compression molding 했을 때는 저희가 8배, 예, 함침이 더 되기 때문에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woven fabric을 갖다가 0도 90도로 직조되어 있는 건데 요거를 임의로 틀었을 때 원래 composite 하시는 분들은 이 fiber orientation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continuous fiber의 orientation을 보시고 이렇게 했을 때도 물성들이 상당히 큰 앞에 있는 것보다는 큰 차이가 없지만 보시면은 3-2, 3-2 보시면은 25도, 마이너스 25도 하더라도 이런 제일 낮게 나오고요. 결국에는 이제 그 앵글이 틀어지면 아무래도 load carrying이 하중 지탱력이 떨어지는데 또 하나는 뭐냐면 woven fabric이 0도일 때는 쭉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45도, 극한적으로 45도 되면은 이제 마른 목걸이 되겠죠. 그럼 더 사실 늘어날 수 있는 그런 여지는 있습니다.
잘 아마 데이터를 보시고요. 결국에는 제가 서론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 사실 큰 연구하는 사람한테는 되게 의미 있지만 필드에 계신 분들한테는 고구마 해보니까 함침은 되고, 왜냐면 저희가 이거를 2015년 내부 과제부터 했는데 사실 compression molding, 그 다음에 저희 내부에 있는 사출 압축기, 그 다음에 저희가 금형 안에다가 porous material로도 다 해봤는데요. 결국에는 금형 구조도 중요하지만 일종의 이제 얘가 아까 있는 것처럼 함침이 될 수 있도록 조금은 어차피 composite을 쓰기 때문에 거기다 더 add를 해서 하는 거고요. 어쨌거나 뭐 cycle time은 그때도 이제 상당히 줄이는 거죠. 두 번째는 뭐냐면은 mechanical property는 내가 이제 컨트롤하게 올릴 수 있다는 거죠. 저 339%를 좀 더 올리고 싶다. 그럼 woven fabric과 이 제품에 쓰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4장 넣었을 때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가격이 비싸지 않습니까? 예. Woven fabric 자체는 비싸지만은 그거는 시장하고 연관이 된 것 같습니다. 이 제품 필요하다면 그거는 대기업에서 전략적으로 단가가 낮춰지기 때문에 복합재 쪽에서 맨날 하는 말씀이 그거거든요. 원래는 25년 전에 삼성 자동차에서 모든 자동차를 복합재로 하겠다. 그러려면 manufacturing technology가 support 돼야 되는데 좋았죠. 근데 세계 철강회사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가격을 철강 값을 그 당시에 90년대 말이었던 건데 다운시키더라고요. 결국 그래서 한국의 복합재 시장이 거의 다 죽었고 아마 삼성에서도 그 자동차를 접었었죠 그때. 지금은 르노가 있지만. 그러니까 항상 시장의 논리나 기술은 뭐 이제 가능성을 보시고 아 이거 되면 이거는 경영자가 이건 해야겠다 안 해야겠다 하는데 저는 항상 그렇습니다. 안 되는 걸 갖고 몇 년을 하면 시간도 버리고 돈도 엄청 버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material design을 많이 어떤 물성을 변화시킬 수 있는 건 composite에서 항상 하는 얘기입니다. 40년, 50년 전부터. 제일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제 리사이클링. 자, 그러면 지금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continuous의 woven fabric인데 recycling 어떻게 해요? 아니요, 그냥 파쇄시켜서 이것도 테스트를 해봐야겠지만 그러면 그거는 short fiber가 되는 거겠죠. 예, 거기다 쓰고 short fiber는 아주 그 체인이 있으니까 이런 컨셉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생각으로 했다가 무지 고생했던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도 URL을 넣어놨으니까 여기 사이트에 보시면 이 논문 자체가 올 4월에 다 publish 돼 있으니까 아마 가시면 그대로 원문 자체를 관심 있으신 분 한번 차근히 읽어보시면은 될 겁니다. 폴리머지에 게재는 했었고요.
예, 여기에 사실은 가장 고생했던 게 우리 저 두 번째 있는 정희철 박사. 예, 제가 워낙 다른 데 바빠갖고 했는데 하면서 저는 이제 과제랑 같이 하면서 실험하는데 매번 한 7년 동안 안 된다는 얘기만 들었던 것 같고, 근데 일이라는 게 박사학위를 쪼니까 <laughs> 그래서 이제 미팅하면서 일이 되더라고요. 좀 사람이 어느 정도 스트레스는 있어야 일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세 번째 계신 분이 이제 우리 김용재 박사님. 앞전에 뭐 뿌리 이거 발표하셨는데 사실 그 전까지 뿌리 실장이셨죠. 그러다가 이제 저희 금융그룹에서 아주 이제 신나게 같이 연구하고 있고요. 맨 오른쪽에 계신 분이 같이 공동지도 계셨던 단국대 윤경환 교수님입니다. 우리나라 아마 복굴절, birefringency에는 아마 1인자실 거고요. 같이 아마 교수님하고 우리 학생 때문에 아주 많은 얘기를 했던 기억이 새록새록하고요. 제가 다음에는 이게 이제 가능성을 보였기 때문에 이걸 좀 더 생산성, 그 다음에 강도, 그 다음에 리사이클링. 사실은 저희 내부에 그 유변물성 장비를 제가 13년부터 setup을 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injection molding 할 때 있는 그 capillary rheometer부터 어떤 물성 데이터, rheology property, viscosity, thermal conductivity, specific heat, PVT 데이터 이런 거를 사실 recycling 하면 그럼 이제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런 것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 오늘 되게 사실 금형기술사이고 좀 더 하는데 저는 좀 아카데믹하지만 그래도 요것만 아 저거 성형은 해볼 수 있겠다라는 결론만 얻고 가시면 될 것 같고, 관심이 있으시면 자세한 내용은 저 사이트로 가셔서 한번 자료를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